정을 바꿨습니다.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남희입니다. 아, 제가 이 주제를 받고 사실 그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 내일 죽는다면 오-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지금 굉장히 계획적으로 쓰시고 차근차근 정말 잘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항상 지난번에도 제가 그 해골과 그 꽃다발이 있는 바니타스라는 거 죽음에 대해서 항상 염두에 두고 살겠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제가 내일 죽는다고 갑자기 이런 말을 들었다 하면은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아, 예.
그리고 불안하고 힘든 마음이 가득할 것 같아요. 어, 난 내일 죽네? 소풍 가듯이 그런 준비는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음, 힘듦을 갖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좀 갖게 될 텐데 잠시 진정을 좀 해야지 되겠다. 그렇게 제가 마음을 먹고요. 이제 제 마음을 좀 다스린 후에 저는 저기 기차를 타고 대전 현충원을 가려고 합니다.
음.
대전 현충원에는 저희 친정엄마, 친정아버지가 계세요.
음. 아, 현충원이요?
네네. 아, 그거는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거기서 이제 어, 그래서
국가 유공자시네.
음.
아버지, 엄마가 거기 계시는데 거기를 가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하나는 가서 마지막으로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보는 것도 목적이고 또 하나는 제가 기차를 타고 가면서 제 삶을 한번 반추해보고 싶어요.
음.
혼자만의 시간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조금 진정을 하면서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외갓집 가던 거, 또 저의 학창 생활 다 다르잖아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게. 또 그 다음에 남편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하고 아이들 생기고 어느새 제가 작년에 노인이 입문을 했잖아요. 경로우대집까지 나와가지고 제가,
어,
아.
제가 드디어 여기 취직한 이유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받으셨기 때문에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저 면접 볼 때도 우리 복지사님이 그랬어요.
<laughs>
저보고 겨우 붙었다고. 왜냐 나이가 겨우 넘었다고. 하마터면 여기 자격도 안 될 뻔 알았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당당히 붙은 이제 육십 대 초로의 여성이 된 거죠. 그 과정을 한번 반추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지난 날을 하나씩 하나씩 더듬어 보면서 저의 삶을 더듬어 보고요. 이제 현충원에 가서 엄마 아버지 계시는데 하얀 국화꽃을 꽂고 싶어요.
어.
사실은 하얀 백합을 엄마가 좋아했으니까 꽂고 싶지만 화병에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얀 국화꽃으로 대체해서 꽂고 이제 엄마한테 얘기해야죠. 저희 뿌리잖아요, 엄마 아버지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어, 엄마 아버지가 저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는데 저는 이제 내일 갑니다.
음.
엄마 아버지 곁으로. 그동안 많이 보고 싶었는데 내일 만나요, 엄마 아버지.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동안 잘 살았어요. 그리고 돌아서면은 저희 엄마 아버지가 좀 위에 계셔요. 이렇게 지리적으로 아래 이렇게 내려다보면 정말 많은 무덤이 있겠죠. 저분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죽음 앞에 직면해서는 어떻게 지냈을까?
음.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서 다시 이제 기차를 타고 서울로 와야죠. 우리 집이 서울이니까. 그래서 이제 기차를 타고 저는 가족에게 글을 쓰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가족에게 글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정말로 그동안에 같은 가족으로서 살아온 게 고맙고 또 정말 제가 이제 그동안에 그 우리 그 저도 성당을 다니거든요. 거기에 알게 모르게 이제 지은 죄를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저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또 반성도 해보고 그리고 정말 사랑한다라는 글과 더불어 저는 그 가족에게 제사 지내지 말라라고 쓰고 싶어요. 너희들은 제사 지내지 말고 엄마를 그 가는 내일 날짜로 연미사라고 해요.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미사를 그것만 꼭 넣어줘라. 그리고 그 대신 너희들은 그 무렵에 저희가 자녀가 둘이에요. 아들, 딸. 또 꼭 만나서 이렇게 각자 결혼하면은 식사를 같이 하면 참 좋겠다. 제사는 안 지내되 연미사는 꼭 그, 그 말은 쓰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가까운 사람 지인에게 정말 요새는 문명이 너무 잘 발달해가지고 순식간에 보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문자 보내서 고마운 사람들에게 작별을 하면서 좋은 이별을 하고 싶어요. 좋은 기억으로 저를 기억해줘서 제가 이제 마음 편히 떠날 수 있게. 그래서 집에 와서 가족들과 식사를 하고 어, 저녁에 저는 그냥 딱 열두 시에 죽고 싶어요. 그렇게 되면 열두 시 넘으면 내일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정말 깨끗이 씻고 어, 제가 좋아하는 깨끗한 옷 입고 이제 자리에 누우면은 열두 시가 되면은 저는 가겠죠.
끝까지. 아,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오늘을 보내겠습니다.
네네. 음.
자, 그랬는데 여기에서 고민을 했어요.
살아났어.
이 연속 석상에서 제가 다시 살아나는 건지 아니면 살아난다는 거 전혀 모르고 이렇게 했는 건지 고민을 했지만 여하튼 저는 이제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일단은 감사의 기-, 기도를 하고 싶어요.
음.
왜냐면은 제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고통일 수도 있고 기쁨일 수도 있다라고 앞에 분이 얘기하셨는데 한번 저는 긍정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나 보다. 내가 다시 살아난 것은.
그쵸.
그래서 감사의 기도, 감사한 마음을 제가 한번 갖는 시간을 갖고요. 저는 크게 뭐 다른 생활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아까는 하루의 일과였다면 제가 조금 이거는 이렇게 길게 잡은 얘기를 하면은 저는 지금같이 똑같이 살고 싶어요. 뭐 이렇게 다르게 살고 싶지 않고 지금 저는 이제 남편하고 아이들하고 살고 있는데 음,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살고 싶고 지금 살아서도 할 수 있지만 꼭 죽어서 태어나서만 할 일은 아니지만 제가 이거를 생각하면서 한 것은 좀 이타적으로 생각한다면은 그 봉사 중에 제가 한 십여 년 넘게 한 봉사가 있어요.
음.
요새는 한 오 년 안 하고 있는데 그 봉사가 그 맹인들을 위해서 입력 봉사라는 게 있어요.
맹인 아니고 시각장애인.
아, 실수했습니다. 네, 시각 장애인을 위해서 저기 그 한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책 같은 거를 해주면은 그게 소리로 변환이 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건데 그런 봉사를 했다가 지금 멈추고 있는데 그런 것도 연속성을 갖고 하지 않을까.
예. 예.
또 한 가지는 제 자신에게 이렇게 조금 생각해서 어 제가 성경을 쓰기를 필사를 했는데 어 신약은 다 했어요. 근데 구약에선 시편만 쓰다 말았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한번 써보면서 매일매일 쓸 때마다 그 구절마다 단어 하나만도 묵상거리가 되니까 그런 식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이제 언젠간 죽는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부활이 아니잖아요.
음.
부활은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우린 또 죽잖아요. 그래서 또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음.
네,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우리 부지사님이 저보고.